일반 세차가 이제 아닐 수밖에 없는 차량. 자, 이 차는 이십일 년 팔월 제조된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지브이팔십. 당연히 처음 나왔을 때는 뭐 신차니까 어느 정도의 스팀을 쏘고 뭐 에어로 불어내고 관리를 하고, 외부는 뭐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 좀 해드리고, 또 실내는 실내 드레싱제를 발라드리는데, 이제 횟수가 벌써 올 팔월이면 사 년이 되죠, 제조된 지. 사용감에 있어서 이제 밝은색 톤의 시트니까 바로바로 보이고, 그럼 이제 왜 이슈가 될까? 그렇죠. 아이 동승 차량. 제가 늘 세차 위생 관리 중에 특히 자동차 실내 위생에 신경 쓰는 게 아이 동승 차량이고, 어, 오늘도 뭐 아침에부터 뭐 인스타에 쇼츠, 그 작업장까지 들어와서 작업 중인 사람을 등을 두드리고 세차 비용을 묻기 위해서 그런 무례한 이슈를 올리면 그 가볍게 늘 세차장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제일 댓글을 많이 달아요. 그럼 이런 차는 어떠냐? 어, 당연히 뭐 계속 맡기시는 분이니까 이제 이슈를 다른 공정이 됐다고 말씀드리죠. 그러면 기존에 세차만 하고 청소기관 빨아내고 하던 작업들이 보조석 뒷좌석은 엉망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코일 매트가 오래 사용되면서 차 안에 냄새가 뭔가 생기죠. 그리고 어제 벤츠 지엘이 십육 년 제조 십칠 년식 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기준해서 이제 비슷한 뭐 사양처럼 돼 있고, 냄새가 나는 것도 이 차 역시도 비슷해진다. 그러면 세차를 맡겼을 때 한 시간이든 한 시간 반이든 이렇게 뭐 여러 작업자들이 세차를 할 때 과연 뭔가 다른 걸 이슈를 캐치를 하냐. 뭐 캐치하는 곳이 있으면 다행인데 못하니까 디테일링 샵을 하는데, 디테일링 샵에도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이슈화를 시켜서 어떤 이슈를 설명드리고 고객님이 원하는 게 뭔지를 간파해내는 게 가장 큰 일입니다. 고객님께 설명드리고, 예전에는 특수 장비가 없었는데 지금은 특수 세차 장비가 있어서 실내 바닥재를 스팀 디클링 뽑아내고 더 스팀 디테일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 동성자랑이라서 차 안의 냄새 이 부분도 이렇게 하면서 햇빛에 코일 매트를 잘 말리고 이렇게 냄새가 입고됐을 때부터 빠지는 겁니다. 어쨌든 아침에 출근하시면서 맡기고 퇴근 때 일곱 시 이후에 찾아가시는 거라서 저도 오전에 휴식을 취하고, 또 칠 년 동안 맡겨주시는 케이쓰리 지티 브이아이피 공임 차도 와 있고 또 작업들을 합니다. 차 안의 냄새는 단순 세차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스팀을 쏘기만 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트렁크의 재질과 특징, 트렁크 사용감, 어떤 이물질이 오염되고 이런 거를 다 작업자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단골 고객님의 차에 대한 특징을 관-, 간파하고 있어야 되죠. 그 일부 운전자들이 이 운전석 시트 밑에서 <laughs> 송풍 기능이 나온다는 걸 별로 생각을 안 하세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자동차의 내기 순환 모드가 자동차 바닥에 쌓인 냄새가 다시 공조기로 순환된다는 것도 잘 모르시고, 그 사용감에 대한 부분이 늘 그렇죠. 그냥 뭐 그럭저럭 관리합니다. 자, 이런 대답이 원래 제일 밋밋하기 때문에 제일 밋밋한 차가 관리하기 힘들다. 자, 이 차는 자, 코일 매트 드러내서 저 밖에 날씨 좋잖아요. 스팀보이 차량 장점은 지금 이제 한창 이거죠. 관리 안 되는 매트가 어, 위생관리를 받아서 햇빛 건조를 한다. 햇빛 건조 못할 때는 최소한 바람 건조는 된다. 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세차에 대한 이슈화를 이제 확실히 구분해서 일반적인 부부가 하는 세차장, 직원들이 있는 세차장은 늘 가던 사람이나 지나가는 사람이 차가 들어와 주면 좋아요. 왜? 직원들의 월급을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디테일링 샵을 혼자 하는 사람은 물론 차가 없을 때 들어와 주면 좋겠지만 그 전날의 스케줄 그리고 내일 스케줄까지 다 미리 파악해서 컨디션 조절해서 하는 빡센 일들이 중간중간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차를 잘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받는 것도 있겠죠, 당연히. 뭐 건강 문제도 없고 몸이 잘 움직이고 또 뭐 당연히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면 해야 되겠지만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예전에 주말에 혼자 여섯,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까지를 일반적인 세차로 밥도 굶어가면 그래 했거든요. 자, 그런 부분이 있다. 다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이제 프레임을 만들고 제가 가지고 있는 공정 노하우를 다 이렇게 추려 가지고 압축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짧은 영상이나 짧은 이렇게 이슈를 보고 입을 대고 싶은 운전자들이 많습니다. 뭐 그 사람들이야 또 그 사람 라이프 스타일이 그러니까 그렇고, 저 역시도 제가 일을 하는 어떤 말 그대로 누가 와 세차 비용도 없는 무형문화재, 뭐 세차 장인 대단하다 이런 게 있는데, 뭐 이거는 비꼬는 말 해도 저는 그런 거에 뭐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왜? 저한테 꾸준히 차를 맡기는 고객님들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 고객 안에 못 들어오는 일반 운전자들은 그냥 늘 똑같은 위생 상태, 불안한 상태로 차를 타는 거예요. 자, 아까도 레이 차량 냄새가 나서 전화 온 사람이 있었어요. 레이가 아직도 경차라고 생각하는 일부 무식한 운전자들, 레이 차를 일반 혼자서 뭘 해결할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특히 냄새가 났을 때 흡연차이다 이러면, 자, 그런 걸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의 생각은 각 개인의 그냥 주관적인 생각이다. 저처럼 일을 해서 객관적인 경험이나 객관적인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십일 년 팔월 지브이팔십 고객님께서도 예, 더 깨끗하게 해주면 좋습니다 하고 맡기고 가셨습니다. 자, 세차 얘기는 사람 사는 이야기면서 각자의 다른 라이프 스타일, 그 생활 수준, 차량에 대한 애착, 관심, 그리고 차를 관리해 주는 사람에 대해서 지킬 수 있는 기본 예의와 어떤 그 인간관계, 그 모든 게 복합되어 있는 거지, 말 그대로 세차는 세차다. 뭐 대한민국은 좁고 세차장 디테일링 사람이 널려 있으니까 각자의 입맛에 맞는 곳에 찾아가시면 됩니다. 스팀보이 초량점은 근테크 특수세차 전문 시공점으로 모든 차량, 제 능력껏 할 수 없는 차량 빼고 세차 위생관리를 하는 곳입니다. 특히 에바클리닝 시공 후에 하자 있는 차들, 뭐 실내 클리닝 이후에 냄새를 못 뺀 차들, 중고구입 차량, 신생아 태울 차량, 아이 동승 차량, 외장관리, 차가 싫어지고 밋밋해졌을 때 다시 내 차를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상담 받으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작, 활기차고 행복한 유월 되십시오. 고맙습니다.